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칠 장 십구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십구 절로 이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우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지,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어제 말씀과 이어지게 되는데, 어제 말씀 가운데 있어서 사람을 믿고 또 육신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둔 사람의 그 비유를 광야에 있는 떨기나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시냇가에 심겨진 그 나무에 대한 비유를 했습니다. 광야의 떨기나무는 정말 간간하고 거칠고 험한 그곳에 심겨져서 자기 힘으로 살아내는데 그저 급급한, 생존하는데 결국 급급하게 되는, 반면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과실을 맺음으로써 그 과실이 그 나무뿐만 아니라 그 과실을 찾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유익을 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사는 게 참 퍽퍽하고 힘들다.
나 사는 것도 괴롭고 고달프다 하는 사람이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여유가 있을까요? 아니죠. 내 생존 문제 때문에 남을 도와줄 여유가 없어요. 그 사람은 계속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반면에 시냇가에 심겨진 그 나무는 어, 그 뿌리가 밑으로 내려갔을 때 물이 계속해서 공급해 주는 거예요. 공급을 받는 것과 받지 못하는 것의 차이가 거기에 있습니다. 물을 공급받게 되니까 가지를 뻗치게 되는 것이고 그 가지 끝에는 탐스러운 열매가 맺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 그런 삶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이야기하는데 그 죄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안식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으로 들어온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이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했을 때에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러면, 그러면 다윗이 앉아있는 왕들과 다윗의 그 왕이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과 병거와 말을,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모든 곳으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 거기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가 항상 같이 동반이 되잖아요. 안식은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거룩히. 거룩히라고 하는 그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구별입니다. 구별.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섯째 날까지 일하시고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안식하셨을 때의 그 안식의 개념은 아, 피곤하니까 쉬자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 분이, 이 모든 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관계 속에 있을 때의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죠. 여섯째 날은 우리의 날이 되지만 이 안식일에 대한 이 날만큼은 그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안식일의 주인이 인자라고 말씀하시게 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신 안식일의 개념이 주일로 바뀌게 될 때 그 역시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행하신 그 일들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되는 어떤 일일까요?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구약의 안식일이나 신약의 주일에 있어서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하나님의 뜻을 살, 따라서 살라라고 하는 것이 안식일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 구별된다라고 했을 때에 세상 사람과 예수 믿는 사람의 구별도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일주일 내내 일해요. 왜 일주일 내내 일할까요? 돈 벌기 위해서, 더 많이 벌기 위해서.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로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게 되는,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임져 주시고 그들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오늘 다윗의 그 후손들의 너희들이 이 계명을 잘 지킨다라고 하면 그 왕위가 영원할 것이며, 그리고 모든 주민들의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될 것이고 헌신과 충성이 넘치게 될 것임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이 순종을 통해서 참된 안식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지만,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마음에서 불순종하게 된다면, 그 아유 그래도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어, 벌어야지, 한 사람이라도 더 보태야 되고 하루라도 더 일해야지, 어, 이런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할 때에 세상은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을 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유혹하는 사람이 없으면 참 좋겠는데, 근데 유혹, <clears throat> 그 유혹하는 사람이 왜 유혹하는가 하면 아무나 유혹하지 않잖아요. 마음이 이미 기울어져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세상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어, 욕심을 내게 되고 그런 사람들에게 유혹을 던져주게 되면 그 유혹을 덜컥 물어버리게 되는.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들, 이 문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의미는 모든 상업이 이 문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방 문물도 이 문을, 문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 또한 예루살렘 안에 있는 것도 팔게 될 때에, 바깥으로 팔게 될 때에 이 문을 통해서 나가게 되는. 그런데 이 문에 대한 개념 역시도 이 날에 대한 의미에 대한 그런 어, 개념이 없이 그냥 매일 일상 똑같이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고 근데 그 유혹이 주로 언제 찾아오게 되는가? 우리도 똑같아요. 여러분, 유혹이 언제 찾아오게 될까요? 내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겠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마음 먹는 그 순간부터 유혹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꼭 주일날 일이 생겨요. 일이. 유혹도 주일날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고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유혹을 물리치고 세상의 모든 유혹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더 귀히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나그네와 같다라고 그랬잖아요. 광야 길을 걸어가는 것과도 같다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시는 그날 그날 주시는 그 양식들, 그리고 토요일 날은 주일 것까지 함께 거두게 될 때에 보통의 음식 같으면 썩어졌는데, 그런데 토요일 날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한 그 양식은 절대 썩지 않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썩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그것으로 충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유지하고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 광야의 영성이 우리에게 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이 훈련 받았는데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환경이 더 좋아지게 되니까 그 좋은 환경 속에서 오히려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는, 왜 잃어버리게 될까요? 어, 더 잘 살기 위해서, 더 좋은 것 먹기 위해서, 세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계속해서 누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힘으로 그것들을 하려고 하니까 계속해서 위태위태할 수밖에 없고 허덕일 수밖에 없고 생존하는 문제에 급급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말씀 마치면서 여러분, 이 말씀은 계속해서 동일하게 전해지게 되는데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 텐데 오늘 화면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어, 느헤미야서 십삼 장 화면 보시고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우리 화면 보시면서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투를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여러분, 느헤미야가 이 안식일을 범하는 이 모습이 예레미야 시대 때 선포되어진 말씀인데, 시대가 변했고 나라가 망했고 성전도 불탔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 상태에서 예레미야 시대 때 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이 지켜지지 않아서 결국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 심판을 당하게 되는, 심판을 당했음에도 이 안식일을 지키는 문제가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이 느헤미야가 아주 단호하게 성문을 걸어 잠굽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 가지고 장사꾼들이, 두로의 장사꾼들이 문이 열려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단호하게 문을 열어주지 않을 것이다. 계속해서 그 밑에 있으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아주 단호하게 그 마음을 보이게 되니까 결국은 떠나가게 되는. 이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거죠. 단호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결국은 말씀 마칠 텐데요. 결국은 자꾸 뭔가를 쌓으려고 하고 많이 모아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그건 다 자꾸 내 힘으로 하게 돼요. 네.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나누면, 베풀면, 그러면 하나님 그곳에 더 풍성한 것을 채워주셔서 그 공동체는 언제나 기쁨이 넘치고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난번에 여러분 옥수수 맛있게 먹었잖아요. 괴산에 있는 그 홍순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참 재밌게 목회를 하셔요. 시골 교회고 성도 수도 뭐 채 열 분이 되지 않는 시골이니까, 시골이니까. 그런데 택배를 보내면 전국 교회 백 군데에 이렇게 택배를 보내요. 그러면서 지난번에 한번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파키스탄 선교사님이 어떻게 이제 알게 됐고 한번 모시게 됐대요. 근데 시골 농촌 교회고, 근데 이 파키스탄 교회에서 뭐 교회 건축한다고 했을 때에 이 목사님 그 이야기를 듣고는 어, 나중에 전화하셔가지고 계좌 보내달라, 계좌번호 보내달라 그러면서 이백만 원을 헌금을 하셨대요. 근데 이 파키스탄 그 선교사님이 그 파키스탄에 돌아가셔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난한 교회로부터 선교비가 왔다고. 제일 힘든 교회에서 이 선교비를 받게 됐다고. 누가 하시는 걸까요? 그 목사님이 하는 걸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가 채워주셔. 웃으면서 아버지가 채워주셔. 아버지가. 자꾸 이렇게 베풀고 나누면 기가 막히게 아버지가 채워주셔. 쌓아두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흘려보내게 될 때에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요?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안식일을 지킬 때는 주일날 뭐 사 먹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았죠. 지금은 안 그렇죠? 근데 때로는 그때 그 마음이 그리울 때가 있어요. 그 마음이, 그 마음. 그럼 예레미야 선지자나 이렇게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일을 지키지 않는 그 모습을 볼 때에 광야의 그때를 그리워하지 않았을까요? 그때는 참 힘들었는데 고달팠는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그 훈련들, 그 과정들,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이 의미가 그저 문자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만 영광을 돌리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늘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훈련하시고 연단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심으로 인하여서 선한 청지기와 같이 그를 온전하게 바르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예레미야서에서 말씀하고 있지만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가 망하고 느헤미야 시대까지 흘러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고난이 더 깊어졌고 힘들어졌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사십삼 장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마음을 평케 하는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다 올라갑시다.
성급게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또 핍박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명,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정체성을 빼앗으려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거침없는 어, 이런 공격을 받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할 때에 진안에 있는 한 시골 교회 갔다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 마당에 교회 종탑이 있습니다. 작고 아담한 종탑이 있어요. 이 종 치느냐고 목사님한테 여쭤봤을 때 못 친대요. 얼마 전부터 시끄럽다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서 그냥 종만 있어요. 종만. 예배 시간을 알리는 그 종소리 이제 들을 수 없는 소리가 되었고 이제 이후에 교회들은 종탑을 세우지 않습니다. 이런 그 가운데 이런 세상의 공격 앞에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하나님 백성다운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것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내가 책임져 준다. 그러면 다윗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 그러면 승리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곳에 감사와 기쁨과 헌신과 충성이 넘치게 될 것이다. 내가 만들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 복을 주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 일에 나와 내 가정의 자녀들이 온전하게 힘쓸 수 있도록, 이 말씀이 다음 세대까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광야의 떨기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사람이 자기 힘을 의지하고 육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과 하나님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 채워주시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 안식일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또 그 뜻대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안식과 평안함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의 사명과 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마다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유혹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믿음으로 잘 지켜내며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런 모습들이 나와 내 자녀에게 다음 세대에게까지 잘 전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셨던 그 말씀이 지켜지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나라는 망했고 성전은 불탔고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게 되었고, 느헤미야 시대까지 이르러서도 그 말씀이 지켜지지 않게 될 때에 다시 한번 그 말씀을 가르치고 단호하게 성문을 걸어 잠그는 그런 개혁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안에도 이런 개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이 하나님 말씀의 그 의미를 마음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그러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그 많은 은혜와 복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게 될 때에 감사와 찬양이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